멜번에 산다 공식 헌정 팟캐스트 키위랑 호주가자. 이번 녹음은 뉴질랜드의 도시 Dunedin의 이름에 관한 것입니다. 2019년 7월 18일에 녹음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뉴질랜드 도시 이야기를 하나 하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경제 관련 웹사이트인 비즈니스 인사이더의 기사가 나왔는데 그것이 그 호주에서 어떤 직업의 소득이 높은가 이런 것에 대한 기사예요. 기사가 나온 시간은 2019년 7월 15일 2시 28분입니다. 그러니까 3일 전에 나온 기사이고 이 기사는 어떤 직업의 소득이 가장 높은가 이걸 알아본 것인데요. 제목이 이겁니다. These are the five top paid jobs in Australia right now. 다음과 같은 직업 5개의 직업이 호주에서 가장 소득이 높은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그 5개에 대하여 알아봤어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이걸 조사했느냐 하면 사람 모집 광고가 나지 않습니까? 그 광고가 나올 때마다 살펴보고 이제 거기 얼마라고 연봉이 나와 있을 테니까 그걸 다 평균 내서 직업마다 그걸 비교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기사의 내용은 뭐 지금 전체적인 흐름이 어떻고 뭐 지역에 따른 소득의 차이가 어떻고 뭐 주마다 남녀의 소득이 어떻고 그런 걸 다 알아보는 건데요. 저는 그냥 이 5개의 직업 그것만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5개의 직업이 무엇이냐? 우선 건물 설계하는 사람들, architect. 그 다음에는 광업 분야의 중간 관리자들. 그 다음에 엔지니어링, 기술자. 그 다음에 IT, 컴퓨터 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회계사, accountant. 이렇게 5개의 직업이 여기 나와 있는데요. 이 사람들의 연봉은 뭐 비슷해요. 13만, 호주 달러 13만부터 14만 몇천 사이, 대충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한국 돈으로 얼마인지 알아보려고 환율을 계산하는 사이트에 가서 14만을 넣었더니 그게 1억 1천만 원 그쯤 된다고 합니다. 지금 환율이 829원이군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데이터는 지금 사람 모집 광고에 난 숫자를 근거로 한 것이니까 사람 모집 광고에 사람 구함에 얼마다라고 적혀 있지 않으면 사실 이 조사의 대상에 들어오지 않게 되겠죠. 그런 점을 고려하건대 분야에 따라서는 이것을 단순히 비교할 수는 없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비즈니스 인사이더에 나온 호주의 연봉에 대한 근래의 기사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Dunedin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지난 2, 3일간 뉴질랜드 신문을 보면요. 뉴질랜드가 1등을 아깝게 못한 것이 두 가지가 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첫째는 크리켓 월드컵이죠. 크리켓 월드컵에서 영국한테, 잉글랜드한테 져서 이제 우승을 하지 못했고요. 또 다른 하나는 무엇이냐 하면 뉴질랜드의 어떤 길이 굉장히 경사가 심해서 그게 이제 기네스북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 길 이름이 볼드윈 스트리트라는 것인데 그게 1987년에 처음 기네스북에 올라갔답니다. 그 경사가 아주 심해서. 그 경사가 아주 심한 곳은, 그 길 속에서도 심한 곳은 2.86m를 걸어갈 때마다, 그러니까 앞으로 2.86m를 걸어갈 때마다 1m씩 고도가 올라가는 그런 것을 경사도 35%라고 한다는데, 하여튼 그런 아주 그 경사가 심한 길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게 기네스북에 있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관광 상품으로 이제 여기를 관광 명소로서 사람들이 오는 것이죠. 외국에서 여기 뭐 배가 온다던가 비행기가 온다던가 그러면 꼭 이 길을 찾아가서 괜히 거기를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고 뭐 이런 거를 하는, 그리고 그 도로 표지판 거기 밑에서 사진을 찍고 그런 종류의 일종의 관광 상품이었는데 2019년 7월 16일자로 기네스북을 고쳤답니다. 기록을. 자기들이 조사해본 결과 더 경사가 심한 길을 하나 발견했대요. 그래서 이 볼드윈 스트리트는 2등이 됐고, 이 새로 1등이 된 길은 웨일즈에 있어요. 근데 그 길 이름이 웰시로 된 거여서 하도 이름이 어렵기 때문에 제가 감히 이것을 발음하지 못하겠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이제 볼드윈 스트리트는 2등이 되었고, 굳이 따지자면 이런 걸 할 때 남반구에서 가장 경사가 심한 이제 이런 거를 흔히 하죠. 그래서 이렇게 된 다음 거기 동네 사람들한테 인터뷰를 했어요. 그랬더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 아주 시원하다. 이제 좀 사람들이 적게 왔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죠. 오늘 녹음에서는 그 도로가 얼마나 경사졌는가 뭐 그런 거를 알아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도로가 속한, 그 길이 속한 도시, Dunedin이라는 도시의 이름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이 저의 관심사예요. 그러니까 이거 뉴질랜드 동네 이름 알아보기 시리즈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맨 처음에는 우리가 로토루아를 했었고, 그 다음에는 얼마 전에 와나카를 했었고, 이제 오늘은 Dunedin을 할 차례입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Dunedin은 마오리랑은 아무런 관계가 없는 단어입니다. 뉴질랜드 남섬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Dunedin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Dunedin의 인구는 2018년에 집계했을 때 12만 2천 명이었어요. 그 정도 크기의 도시인 것이죠. 그리고 위치는 어디에 있느냐 하면, 우리가 크라이스트처치를 아신다는 가정하에, 크라이스트처치는 뭐 국제공항이 있는 곳이니까 이제 뭐 좀 귀에 익숙하잖아요. 거기에서 Dunedin을 가려면 남쪽으로 운전거리가 362km라는 거예요. 저는 가끔 여기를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뭐 약 1시간 정도 가면 있는 동네죠. 그래서 여기가 거리가 짧기 때문에 특성은 제트기로 왔다 갔다 하지 않고 프로펠러가 아주 시끄럽게 돌아가는 그런 비행기를 타고 이 두 도시 사이를, 즉 크라이스트처치에서 Dunedin을 왔다 갔다 하곤 하죠.
한글로 쓰여진 기록들을 보니까 서울과 부산에 운전하는 거리가 394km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운전을 기준으로 했을 때 크라이스트처치에서 Dunedin을 운전하는 것과 서울에서 부산으로 운전해서 가는 것 뭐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 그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는 도시예요. 그러니까 크라이스트처치에서 남쪽으로 그만큼 가면 Dunedin이 있고 인구는 아까 말씀드린 그만큼 12만에서 13만 정도 되는 그런 종류의 도시입니다. 이 도시의 이름 Dunedin에 관하여 알아보려면 우리가 두 개의 스토리를 봐야 해요. 첫 번째 스토리는 7세기의 스토리고요. 두 번째 스토리는 그로부터 1200년 뒤인 19세기에 나온 이야기인데요. 우선 7세기 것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대적 배경이 7세기니까 이건 뭐 당연히 뭐 뉴질랜드 이야기가 아니고요. 이제 영국 이야기로 갑니다. 7세기는 우리가 얼마 전에 봤던 앵글로색슨 유적 이야기, 그 키위랑 호주과자에서 영국 박물관에 이메일을 보냈던 그 사건에 관련된 앵글로색슨 유적 이야기, 그 스토리에서 한 몇십 년 뒤에 벌어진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이 스토리에는 앵글로색슨이 등장하게 됩니다. 우리가 앵글로색슨이란 말을 잠시 살펴보면요. 그 속에는 두 개의 다른 단어가 있는 것이죠. 앵글이라는 사람들과 색슨이라는 사람들 혹은 작센이라는 사람들이 있는 것인데, 오늘 이 이야기, Dunedin의 이야기에는 앵글이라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 앵글이 과거에 영국에 상륙하여 이제 서서히 자기들의 영역을 넓히죠. 그 과정에 거기에 원래 있던 사람들인 켈트족과 싸움을 해서 이제 이기기 때문에 이제 오늘날의 앵글로색슨 나라가 된 것인데, 그들이 과거에 거두었던 많은 승리 중 638년쯤에 벌어진 승리로 인하여 어떤 중요한 동네 하나를 자기네의 영토로 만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동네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이름으로는 그게 에딘버러예요. 에딘버러 잘 알려져 있는 도시죠. 무슨 에딘버러 프린지 페스티벌 이런 거 해가지고 무슨 뭐 공연을 하러 간다거나 공연을 보러 간다거나 그런 거로 알려져 있는 도시고, 또 한때 에딘버러가 뉴스에 많이 나왔을 때는 여왕 할머니 큰 손자 그 윌리엄이 대학에 다닐 때 그 대학이 세인트 앤드루스 대학인데, 그게 행정구역상으로 엄밀하게 말해 에딘버러 안에 있진 않지만, 그렇지만 에딘버러 시내에서 운전해서 가면 1시간도 안 걸리는 거리에 있는 그런 곳에 있는 대학이었기 때문에 뭐 심정적으로는 에딘버러에 있는 대학이라고 할 수 있죠. 거기에 윌리엄이 다닐 때 이제 아, 그 할머니 손자가 에딘버러에서 대학 다닌다, 이렇게들 사람들이 생각하던 때가 있었죠. 그런 에딘버러인데, 그 에딘버러는 그 또 단어를 또 반으로 나누어서 생각해보면 그 앞에 있는 단어는 에딘 혹은 이든 그런 소리고, 그 뒤에 있는 단어는 borough죠. Borough는 이 영어권 세계의 동네 이름에 아주 많이 나옵니다. 아마 borough가 들어간 동네 중에 가장 유명한 동네는 사이먼과 가펑클이 부른 노래 제목 속에 나오는 스카버러 페어 할 때 나오는 그 스카버러, 그것도 이제 영국에 있는 것인데 그것이 아닐까 해요.
그 이외에도 borough가 들어가는 동네 이름은 아주 많이 있습니다. 제가 그 동네 이름이 borough로 끝나는 그런 리스트를 보고 있는데요. 잉글랜드 안에도 잔뜩 있고 스코틀랜드 안에도 잔뜩 있고 그렇습니다. 그 borough는 무슨 뜻이냐 하면 이게 지금 7세기에 사용한 단어가 아닙니까? 우리가 지금 638년부터 보고 있으니까 당시에 사용되던 이 borough라는 단어는 군사적인 용어라고 합니다. 이것이 수비를 위한 그 방어를 위한 군사 진지라는 거예요. 전형적으로 이거를 사용한 것을 예를 보니까 그 산 위에다가, 산 위라기보다는 언덕 위에다가, 언덕 위에 자기네 부대가 있고 그 옆에다가 약간 낮은 곳에 이렇게 그 적들의 진격을 느리게 만들 수 있는 것을 만들어 놔요. 그런 구조물들을. 그러면 이제 그런 것을 borough라고 부르는 것이죠. 우리에게 익숙한 개념으로는 무슨 전주성, 무슨 수원성, 남한산성 그런 게 아닐까 해요. 근데 여기 우리가 알고 있는 산성이나 무슨 수원성 이런 것들은 나중에 만들어진 건축물들이기 때문에 막 돌로 어마어마하게 만들어놨죠. 이 borough는 아주 오래된 개념이기 때문에 그 정도로 커다란 건축물은 아니고요. 아주 소박하게 이 적들의 공격을 느리게 만든 그런 종류의 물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에딘버러라는 단어 속에 들어가 있는 borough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러면 그 앞에 에딘은 무엇이냐? 그것이 이제 독립적인 단어인데요. 우리 영어 사회에 흔히 이런 에딘 혹은 뭐 이든 이런 게 나오면 그 성경책에 나오는 에덴 동산, 그 에덴이죠. 만일 이 경우가 그거라면 얼마나 쉬웠겠습니까? 불행하게도 이 동네, 우리가 에딘버러 할 때 하는 그 동네는 기독교가 오기도 훨씬 전부터 그 동네를 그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랑은 전혀 관계없는 것이죠. 그래서 위키피디아에 가면 이든, E-I-D-Y-N 이라고 해서 아주 긴 글이 있어요. 막 온갖 얘기가 있는데 거기에 있는 한 문장을 읽어드리면 우리가 그 사람들이, 자기 본인들이 이 단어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 문장은 아주 짧은데요. 이거예요. The origin of the name Eden is not known. 자기들도 몰라요. 이 단어가 어디에서 왔는지. 그러니까 키위랑 호주과자의 관점에서 볼 때 아주 간단합니다. 에딘버러라는 단어는 어원을 알 수 없는 에딘 그런 거에다가 뒤에 그 군사적인 수비 진지를 말하는 borough를 붙여서 에딘버러라고 부른 거예요. 그걸 이제 7세기부터 하였던 것이죠. 만일 에딘버러라는 동네가 7세기에 딱 생긴 거라면 이 스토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그때부터 생겼고 그때부터 에딘버러라고 불렸고 그것만 알면 되는데, 불행하게도 에딘버러는 역사가 훨씬 깁니다. 여기 보면 에딘버러의 역사를 보면 기원전 8500년대부터 사람이 살았던 흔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몇천 년을 돌아가지 않더라도 그 앵글로색슨이 638년에 오기 직전에도 당연히 거기에 켈트족이 살고 있었으며 자기네 말로 자기네 동네를 부르던 이름이 있었죠. 그러니까 에딘버러는 아주 단순하게 말해서 영어 이름인 것이죠. 앵글로색슨이 자기들의 말로 그 도시에 준 이름. 그러니까 그 바로 전에는 그 앵글로색슨에게 전쟁을 진 그 사람들, 두리뭉실하게 켈트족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자기네 말로, 이 여기서 말하는 자기네 말이란 Scottish Gaelic이죠. 우리가 지금 쓰는 표현에 따르면 Scottish Gaelic으로 자기네 동네 이름을 부르던 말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 단어가 바로 Dunedin인데요. 그 이든이라는 소리는 Dunedin 속에 있는 이든과 에딘버러에 있는 그 이든은 공통적인 거예요. 같은 소리. 그러니까 차이는 원래 있던 단어에서 Scottish Gaelic에서 dun이라는 단어를 빼고 dun이라는 소리를 빼고 자기들이 borough라는 소리를 붙인 것이죠. 그러면 dun은 무슨 뜻이냐? 아까 borough가 앵글로색슨 말로 군사적 용어로서 수비를 위한 진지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Dun이 바로 Scottish Gaelic으로 똑같이 수비를 위한 군사적인 진지라는 거예요. 이게 영어로는 지금 뭐라고 번역되어 있냐면요, fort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그 fort를 영한 사전에서 찾으면 거기에 뭐라고 적혀 있느냐면 보루, 요새, 진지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는 원래 Scottish Gaelic으로 보건 아니면 그 다음 영어인 앵글로색슨의 말로 보건 양쪽 다 이든이라 불리는 요새, 이든이라 불리는 진지, 군사적인 진지 그런 뜻인 것이죠. 여기서 역사적인 상상력을 좀 발휘해서 만일 그 똑같은 자리가 무슨 고구려나 백제의 식민지였다면 그 똑같은 땅을 당시의 사람들이 이든성 이렇게 불렀겠죠. 그래서 영어로 에딘버러라고 불리는 곳이 Scottish Gaelic으로 던 이든이니까 dun이라는 소리는 borough에 해당하는 소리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dun이라는 단어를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dun이라는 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군사적인 수비를 위한 진지가 맞고 그 dun이라는 말이 또 여기저기 쓰인다는 거예요. 그런 동네 이름으로서. 그 중에 가장 잘 알려진 동네가 던디라는 동네죠. 호주 영화에 나온 크로커다일 던디 그 사람 말고 던디라는 동네 이름이 있죠. 스코틀랜드에. 그리고 더블린에 가면 그 아일랜드에 있는 더블린에 가면 던드럼이라는 동네가 있답니다. 그것도 같은 어원에서 왔다는 거예요. 드럼이라는 이름을 가진 군사적인 수비 지역 그랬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dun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그런 동네가 쭉 리스트가 나와 있는데요. 그 리스트에 여기 이렇게 적혀 있어요. Perhaps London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런던이라는 단어의 어원을 추적해 보면 혹시 앵글로색슨들이 오기 전에 거기도 여러 개의 dun 중 하나가 아닌가, 거기도 여러 개의 일종의 군사적인 수비 지역이 아니었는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dun이라는 위키피디아에 가면 런던이 거기 나와 있습니다. 그 앞에 아마도라고 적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까지 7세기의 스토리를 통하여 원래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Scottish Gaelic으로 더니든이라고 부르던 동네를 앵글로색슨들이 와서 7세기에 이제 더 이상 그런 말로 부르지 마라. 영어로 된 이름을 붙여주겠다. 그게 바로 에딘버러다. 그렇게 해서 이제 지금까지 에딘버러라는 단어가 쓰이게 됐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일종의 땅을 소재로 한 창씨개명이라고 할 수 있죠. 거기까지가 7세기 이야기였고요. 이제 19세기 이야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1840년에 와이탕이 조약이 맺어지고 나서 이 와이탕이 조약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멜번에 산다의 2018년 5월 17일 녹음을 들으시면 거기 그 1시간 이상 동안 와이탕이 조약에 대한 이야기만 하고 있으니까 그걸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여튼 그 조약이 맺어지고 나서 이제 영국에서 뉴질랜드로 오는 이민이 공식화되죠. 그래서 많이들 사람들이 오는데요. 뉴질랜드 남섬의 경우 크라이스트처치가 이제 그 중에 한 거점이에요. 거기 사람들이 많이 오게 되는데 크라이스트처치를 뭐라고 설명해 놓았느냐 하면 크라이스트처치의 위키피디아에 가면 이렇게 설명해 놨어요. Christchurch is a distinctly English city. 크라이스트처치는 분명하게 English, 잉글랜드 사람들의 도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해온 이야기의 관점에서 볼 때 스코틀랜드 사람들은 크라이스트처치가 이제 자기네 집이 아닌 것이죠. 스코틀랜드 사람들도 뉴질랜드에 자기네 집 같은 동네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한 곳에 집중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자기들이 스코틀랜드에서 익숙한 동네가 에딘버러니까 뉴질랜드에서 자기들이 갈 동네, 그 동네에다가 뉴 에딘버러라고 이름을 짓고 이제 거기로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당시에 스코틀랜드에 윌리엄 챔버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출판업자인데요. 기본적으로 출판업자지만 그 출판을 하기 위해서 자기가 글도 쓰고 그리고 이 사람이 공직도 맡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그 설명을 보면 사람 이름 다음에 흔히 무슨 작위를 받았거나 무슨 훈장 받은 거를 쓰지 않습니까? 이 사람은 윌리엄 챔버스라고 한 다음에 FRSE라고 적혀 있어요. 그 FRSE가 뭔가 봤더니 Fellowship of the Royal Society of Edinburgh. 그거를 FRSE라고 한다는 거예요. 한국 사람에게 익숙한 표현으로는 이거 학술원 회원인 것이죠. 이 사람이 당시에 학술원, 에딘버러의 학술원 회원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사람이죠. 그 사람이 1843년 10월 30일 날짜로 글을 하나 발표합니다. 이 글의 전문이 사실 공개되어 있어요. 이것은 빅토리아 대학 도서관 웹페이지에 가면 이 전문이 나와 있는데요. 이 글은 아주 짧아요. 한 10줄쯤 되는 글이고 제가 세어보니까 문장으로는 한 5문장 정도 되는 문장인데 여기서 이 사람이 아주 소박한 주장을 하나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적인 배경으로는 뉴질랜드에서 조약이 완성돼서 이제 스코틀랜드에서 뉴질랜드로 이민을 막 가려고 하던 때이며 그 가려던 목표지를 그 동네 이름을 뉴 에딘버러라고 지었고 거기 이미 좀 간 사람들도 있고 그런 상황이에요. 이제 그 이후에 정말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많이 가죠, 여기로. 그런데 그 동네 이름에 관하여 이 사람이 글을 발표하는데 거기에 아주 일부분만 제가 읽겠습니다. 이 윌리엄 챔버스라는 사람이 쓴 글이에요. I should strongly recommend a reconsideration of the name New Edinburgh. 그 동네 이름 뉴 에딘버러라는 거, 그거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강력하게 제안합니다.
And the adoption of another. 그리고 다른 이름 하나 채택하시기를 추천합니다. 근데 그 다른 이름이라는 것이 infinitely superior and yet equally allied to Old Edinburgh. 그 다른 이름이라는 것은 훨씬 더 훌륭하고 그리고 똑같이 에딘버러에 잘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이름입니다. 그 이름은 바로 Dunedin입니다. Dunedin이란 이름은 우리 도시, 자기네 도시인 에딘버러의 켈틱 이름이니까 우리가 이걸 쓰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라고 발표를 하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그러니까 스코틀랜드 안에 있는 스코틀랜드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 뉴질랜드에 가 있는 사람들까지 이거를 본 순간 그래, 이거로 하자라고 결정을 했다는 거예요. 빅토리아 대학 도서관 웹페이지에 나온 문장을 하나만 빌려오면요. 뭐라고 적혀 있냐면 Dunedin was christened when Chambers wrote his letter. 그 챔버스가, 윌리엄 챔버스라는 사람이 이 편지를 썼을 때 사람들이 그 도시에다가 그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Dunedin이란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름, Dunedin이란 이름, 자기들이 1200년 이상 동안이나 사용하지 못하고 있던 그 이름, 이제 신천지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며 그 기회가 생겼을 때 그 이름을 열렬하게 받아들인 것이죠. 이 글이 쓰여진 것은 1843년 10월 30일이지만 아마 당시에는 뭐 인터넷으로 하는 게 아니니까 이 글을 보려면 두 달 내에 못 봤을 거예요. 그러니까 44년에 뉴질랜드에서 보게 되었죠. 그걸 어디에서 봤건 간에 그것을 본 스코틀랜드 사람들은 그래, 바로 이거야 해서 마음속으로 결정을 했고 이것을 완전히 공식화한 것은 46년에 이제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한 7세기 이야기와 이 19세기 이야기를 연결해 보자면 7세기에는 그 앵글로색슨한테 져서 자기들이 원래 사용하던 이름인 Dunedin을 사용하지 못하고 그걸 영어인 에딘버러라는 이름으로 사용하게 되었으나 그로부터 1200년이 지난 뒤에 뉴질랜드에서 새로운 땅에 새로운 이름을 붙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을 때 그 7세기에 잃어버린 이름인 영어도 아닌 이름인 Dunedin을 그 땅에 붙임으로써 Dunedin은 뉴질랜드에서 마오리 이름도 아니고 영어 이름도 아닌 매우 특이한 이름을 갖게 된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땐 아주 좋은 이름인 것 같아요. 한글로 쓰기에 아주 쉬운 이름이죠. 그거를 대조적으로 크라이스트 처치 한번 써보십시오. 얼마나 지저분한지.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내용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제가 그 앞에 녹음을 들으셨다는 가정하에 한 것인데요. 말씀드린 대로 와이탕이 조약에 대해서는 멜번에 산다 2018년 5월 17일 걸 들으시면 되고, 앵글로색슨에 대해서는 2019년 5월 11일 키위랑 호주과자에서 발굴에 관해 메일 보낸 사건, 이거를 들으셔도 좋고, 아니면 그 전에 2018년 6월 15일에 올라간 백제, 독일 그리고 영어, 이거를 들으셔도 좋습니다. 멜번에 산다 공식 헌정 팟캐스트 키위랑 호주가자, 이번 녹음에서는 뉴질랜드의 도시 이름 Dunedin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